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자, 오늘도 뉴스 한 꼭지 같이 보시지요. 오늘은 소고기 가격이 오른다는 뉴스입니다. 이 뉴스는 뉴스 닷 컴 닷 에이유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자, 기사의 제목은 육류 가격이 급등하면서 슈퍼마켓의 가격이 인상되고 있다 라는 기사입니다. 최근 부동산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인플레이션에 관하여 몇 번 언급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작년 연말부터 기름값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식료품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는 건가요? 아, 서부 텍사스 중질유 가격 변동 차트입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소폭 등락을 거듭하면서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해서 삼월 이일 현재 배럴당 약 육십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작년 십일월 유가는 약 삼십오 달러였습니다. 조금 보태서 가격이 두 배로 어, 뛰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 울월스 씨이오는 어, 식료품 분야의 가격 변동성에 대해서 경고를 하면서 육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망했습니다. 아, 특히 소고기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글쎄 엉뚱하게도 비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태양을 피해서의 비가 아니고요. 진짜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자, 왜 그런지 그 이유를 하나씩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가뭄이 아주 심했죠. 가축들이 풀을 먹지 못해서 여기저기서, 어, 살처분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었습니다. 풀을 먹지 못해서 말라가는 가축을 보다 못해 총을 들고 나가서 고통을 들어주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있었습니다. 아침에 총을 들고 나간 남편이 혹시나 잘못된 마음을 먹지 않을까 가슴 졸이는 아내 이야기, 아버지를 도와서 굶어 죽어가는 가축의 고통을 들어주는 어린아이 이야기 등 참 기사들이 많았습니다. 참 슬픈 이야기들도 많았습니다. 못 먹어서 비쩍 마른 양을 도살하기 위해서 급하게 도살장에 연락을 했으나 트럭이 도착하고 양의 컨디션을 확인하던 사람들이 이렇게 마른 양들은 도살할 수 없고, 어, 구매할 수 없다고 하자 실의에 빠진 농부가 그 자리에서 자살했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정말 농부들에게는 힘든 몇 년이었습니다. 아, 이에 국민들이 나서서 건초 사보내기 운동을 펼치기도 했었죠. 아, 거기에 이천십구 년 팔월경에는 퀸슬랜드 주에서 홍수가 나서, 어, 약 육십만 마리의 가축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때 당시 벌써 향후 이, 삼 년간 고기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경고가 있었습니다. 가축 숫자도 모자라고 홍수와 가뭄으로, 어, 스트레스를 받은 암소가 임신을 못한다는 기사들이 줄을 이었거든요. 이제 그 영향이 슬슬 나타나고 있는 듯합니다.
이러다 보니 축산 농가에서는 종자 가축들의 수가 모자라지 않겠습니까? 아, 이러던 와중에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정말 넉넉한 비가 내렸고, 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아, 풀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요즘 잔디 깎기 힘드시죠, 그죠? 어, 축산 농가들은 지금 당장 가축을 팔아서 돈을 만들기보다 가축 수를 더 늘리기 위해서 가축을 팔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고기 종류별로 도살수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건 호주 통계청 자료인데요. 자, 우선 소고기입니다. 자, 소고기 그래프를 이렇게 보시면 막대 그래프로 나와 있는 것이 도살수고요. 어, 그리고 실선으로 나와 있는 그래프가, 아, 소고기의 생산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도축수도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소고기의 생산량 또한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통계 자료는 전 분기 대비 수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도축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분기에 백육십만 두 정도 도축이 됐는데요. 요거는 전 분기에 비해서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고기 생산도 사십구만 이천 톤, 어, 전분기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천십구 년도하고 비교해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요. 어, 소고기 생산량이 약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분기에, 어, 소고기 생산량이 육십이만 육천 톤이었는데요. 이십 년 십이월 분기의 생산량이 사십구만 이천 톤이었으니까 지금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어, 양이 줄은 거죠. 그러니까 소고기는 진짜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그죠? 앞으로도 더 줄 전망이니까 가격은 더 오를 것 같은데요. 다음은 양고기입니다. 자, 양고기 도축수는, 어, 백삼십만 두로, 어, 전 분기, 그러니까 구월, 이천이십 년 구월 분기에 비해서 한 칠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소고기는 줄었는데 양은 조금 늘었네요. 그죠? 어, 그리고 양고기 생산은 삼만 이천칠백 톤으로 전분기 대비해서, 어, 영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 양고기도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보면 약 마이너스 사십칠 점 칠 퍼센트가 줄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램입니다. 자, 어린 양고기, 양고기를 두 부류로 나누, 나누더라고요. 어, 양고기와, 어, 어린 양고기, 램이죠. 그죠? 자, 이 램의 도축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분기에 오백만 두로 전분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어, 양고기 생산은 십이만 이천구백 톤으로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보면 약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그 어린 양고기는 큰, 어, 타격이 없어 보입니다.
자, 다음은, 어, 우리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돼지고기입니다. 자, 돼지고기는 도축 양을 보면 백삼십팔만 삼천삼백만 두로, 어, 이천이십 년 구월 분기에 비해서 삼 점 팔 퍼센트 늘어났고요. 돼지고기 생산량도 십만 팔천육백 톤으로, 어, 사 점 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봐도 약 구 점 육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돼지고기의 공급에는 큰 차질이 없어 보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좋아하는 닭고기입니다. 자, 닭고기 같은 경우에도 자, 도축 수가 엄청납니다. 일억 칠천만 마리를 한 분기에 도축을 하는데요. 어, 전분기 대비해서 사 점 오 퍼센트 늘어났고요. 어, 닭고기의 생산량은 삼십이만 삼천사백 톤으로 전분기 대비해서 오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보면 약 사 점 구 퍼센트 정도가 아, 늘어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기 종류별로 지금 도축을 하고 있는 수와, 어, 고기 생산량을 쭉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어, 소고기 양은 엄청나게 주는데 나머지 고기들은 별반 차이가 없거나 돼지고기나 닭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 소고기를 대체하는 거니까, 어, 그렇지 않겠나 싶긴 한데요. 한국 분들에게는, 어, 큰 타격이 없지 않겠나. 물론 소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격을 좀 받으시겠습니다만은, 어, 돼지고기와 닭고기를 주로 드시는 분들은, 어, 가격에 큰 영향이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요. 이천이십일 년 전망은 어린 소의 도살은 칠 퍼센트가 줄어들 전망이고요. 가축 수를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아, 그러면 이 어린 소들이 다 자라서 소고기 생산이 정상화된다면, 어, 소고기가 안 모자라고 가격이 다시 떨어질까요? 어, 근데 여기 기자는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소가 다 자라서 소고기를 생산할 때쯤 되면 코로나가 거의 다 잡히고 어, 경제가 정상화되는 경우에 이 고기들이 해외로 수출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린 소들이 자라서, 어, 도살을 해서 소고기를 생산할 때쯤이 되면 이 고기들이 수출이 돼서 다시 국내에서 공급되는 양이 그렇게 막 확 늘지를 않아서 가격이 그렇게 쉽게 내려오지는 않지 않겠나, 이렇게 기자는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기자가 뭐라고 썼냐면 방목장에 미래의 소고기와 미래의 미트파이가 그득하지만 지금은 소고기 공급 부족으로 가격이 올라갈 것입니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좀 잔인하지 않나요? 풀밭에 이 돌아다니는 소를 보고 미래의 소고기, 미래의 스테이크와 미래의 미트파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어, 섬뜩하군요. 네. 어쨌든 어, 소고기 가격은 한동안 어, 강세를 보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와규와 같이 사료를 먹여서 키우는 소의 가격은 이전 가격 대비 어, 저렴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충분한 비로 과일과 야채 가격은 다행히도 어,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농촌의 노동력 부족에도 불구하고 어, 채소와 과일의 공급이 어, 줄지 않아서 가격이 낮게 형성되는데 슈퍼마켓에서는 수요가 그만큼 늘어 가격에는 별반 차이가 어, 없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도 호주산 아보카도의 공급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어, 지금 보고 있는데요. 참고로 호주는 영어권 국가 중 일 인당 아보카도 소비가 가장 높은 나라라고 합니다. 일 인당 한 해에 삼 점 팔팔 킬로그램을 어, 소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 기사에서 채소와 어, 과일의 가격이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면서 그 중에 대표로 지목한 어, 과일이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그래서 아보카도 생산이 어, 잘 되고 있어서 어, 가격이 그렇게 늘지 않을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기, 기사의 제목을 보면 슈퍼마켓의 가파른 가격 상승이 될 것 같은 뉘앙스였는데요. 기사를 다 보고 났더니 소고기 가격은 오르는데 와규는 뭐 그래도 괜찮고, 어, 채소와 과일 가격은 내릴 것 같다. 뭐 이렇게 기사가 아, 끝나버립니다. 자, 이 인플레이션, 어, 우려가 많은데 거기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네. 다른 기사에서는 농촌 일손 부족으로 과일을 제대로 수확하지 못해서 올해 과일 가격이 많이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는데요. 어, 여기서는 울월스 씨이오 한 사람 이야기를, 어, 보도하면서, 어, 과일과 채소의 가격이 그렇게, 어, 오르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요즘 호주 언론의 기사를 보다 보면 조금 뭐 허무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다음부터는 분석 기사 위주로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근데 통상 분석 기사는 너무 길어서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 아무튼, 어, 소고기 가격은 오르는데, 어, 우리가 좋아하는 돼지고기와 닭고기 가격은 그렇게 가격이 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겹살과 치맥으로 한 해를 버텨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지요. 어, 지금까지 저는 조피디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